고등학교 1학년 수학, 이번 시간엔 유리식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두 다항식 AB에 대하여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식을 유리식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분모는 0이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것, 이런 것이 유리식입니다. 이것도 유리식인데 이것은 이렇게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유리식입니다. 이 중에 3x 플러스 1과 3분의 x-1은 다음처럼 나타낼 수 있으므로 3분의 x-1은 다항식이 됩니다. 여기서 다항식은 유리식에 포함되는 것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리식은 유리수와 같은 방법으로 계산합니다. 즉, 통분하고 약분하고 이런 것들을 활용해 유리식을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이 있으면 분모를 인수분해해서 통분합니다. 통분됐으면 분자끼리 계산하면 되고 약분해서 다음처럼 결론을 내리면 됩니다. 이런 식도 통분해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도 분모를 인수분해해서 통분하죠. 통분된 후에는 분자끼리 계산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유리식의 곱셈은 인수분해해서 약분하면 되겠습니다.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유리식은 유리수와 같은 방법으로 통분, 약분 등을 활용해 계산하면 됩니다. 민지와 재호는 워드 프로세서를 이용하여 글자를 입력하는 도서 입력 봉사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민지는 1000자를 입력하는데 x분이 걸리고 재호는 민지보다 2분이 더 걸린다고 합니다. 민지와 재호가 각각 10분 동안 글자를 입력할 때 민지가 재호보다 더 입력한 글자 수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는 문제입니다. 먼저 분당 입력 글자 수는 민지는 x분의 1000이고 재호는 x 플러스 2분의 1000입니다. 따라서 10분 동안 입력한 글자 수는 민지는 다음처럼 구해지고 재호는 다음처럼 구해집니다. 민지의 타이핑 속도가 더 빠르죠. 따라서 10분 동안 민지가 재호보다 더 많은 글자를 입력하게 되고 그 차이는 민지가 10분 동안 입력한 글자 수에서 재호가 10분 동안 입력한 글자 수를 빼서 계산하면 됩니다. 먼저 공통인수로 묶고 통분해서 계산하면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